안녕하세요, 루장입니다. 루시드모터스 노동자 큰 승소로 복직과 보상금 획득했다는 내용인데요. 무슨 일이 벌어졌던 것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노동자들이 조직화를 위해 활동하다가 해고된 사건과 관련해서 회사가 미국 전역에서 드문 이십오만 달러 규모의 보상금 지급, 복직, 그리고, 그리고 노동법 위반 금지 명령을 포함한 합의를 승인받았다는 것인데요. 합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루시드는 노동자 세 명이 노동조합 유에이더블유 조직화 활동을 이유로 해고가 됐고요. 이 해고와 기타 반노조 행위가 극단적이라는 이유로 전미 노동관계위원회가 명령을 발동했다고 합니다. 이는 회사의 행위를 중단시키고 해고자 복직을 명령하는 강력한 법적 조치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합의 내용은 총 이십오만 팔천 달러의 보상금 지급, 해고 노동자 세 명에게 임금 손실 및 이자를 포함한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대표적으로 해고자 중 한 명인 에이미 한센은요, 십이만 달러의 보상금을 받고 복직을 했습니다. 회사는 노동법 위반 아홉 가지 불법 행위에 대해서 중단 명령을 받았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것이 있었겠죠. 노동 조직 활동 이유로 해고, 위협, 감시, 노조 관련 자료 압수 등이 있었습니다. 추가 조치로는 십이월 삼십일일 이후 십사일 내 회사는 모든 직원들에게 노동 권리와 합의 내용을 설명하는 교육용 비디오를 배포를 했고요. 루시드의 애리조나 카사그란데 시설의 합의 내용을 게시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노동자 및 유에이더블유의 반응을 보면 에이미 한센이죠. 방금 전에 복직했다는 사람이 회사가 처음부터 노동자의 목소리를 존중했어야 했다. 이는 회사 성공에도 중요한 요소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회장 숀 페인은 루시드 노동자들은 거대 자본에서도 맞서 정의를 쟁취했다. 그리고 디렉터 마이크 밀러는 지속 가능한 미래는 환경 보호뿐 아니라 노동자의 권리 보장에도 달려있다라고 말을 했네요. 이번 승리는 루시드 노동자뿐 아니라 미국 내 모든 노동자에게 희망을 주는 사건으로 기억될 것이고요. 친환경 경제를 구축하며 노동권도 함께 보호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죠. 이에 따른 단기적 손실이 예상되지만 장기적으로는 긍정적인 측면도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이제 이십오만 팔천 달러의 보상금, 복직에 따른 인건비, 법적 대응 비용, 뭐 이제 엔엘알비 명령에 따른 추가적인 교육 및 운영 비용 발생, 직원들에게 노동 권리와 관련된 비디오를 배포하고 시설의 이를 공지하는 과정도 부담이 됐을 것입니다. 또한 기업 이미지도 손상이 됐을 것인데요. 노동자들의 권리를 침해했다는 사실이 공론화되면서 브랜드 이미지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경쟁이 치열한 EV 전기차 시장에서 잠재 고객 및 투자자들에게 신뢰를 잃을 위험도 약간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부 조직 불만 가능성이 제기될 것입니다. 복직한 노동자들이 다시 조직화를 시도할 가능성이 커지며 내부 갈등이 재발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죠. 그렇지만 장기적인 긍정적 효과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것이 복직한 노동자들이 루시드의 초기 성장에 기여했던 경험과 기술을 보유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숙련된 인력을 다시 확보하면서 생산성과 조직 안정성이 강화될 수가 있겠고요. 또한 노동자와의 관계 개선입니다. 노동권 존중을 통해 직원들의 사기를 높이고 장기적으로 조직 내 신뢰와 협력을 구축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이 될 것이고요. 이는 결과적으로 생산성과 품질 향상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루시드는 성장하고 있는 전기차 기업으로요. 조직과 규모가 커질수록 내부 협력과 안정성이 중요해지고 있고요. 노조와의 협력을 통해 장기적인 협력 관계를 구축하면 파업이나 법적 분쟁을 줄이고 회사 운영의 안정성을 확보할 가능성이 높아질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친환경 기업으로서의 가치가 정립이 될 것입니다. 친환경 전기차는 지속 가능성을 내세우는 산업으로 환경뿐 아니라 사회적 책임을 강화해야 되고요. 노동자 권리를 보장하는 모습은 고객과 투자자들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겠네요. 자, 이번 사건은 단기적으로 루시드가 손해를 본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노동자와의 협력 관계를 강화하고요. 기업 문화를 개선하는 계기로 삼는다면 장기적으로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전기차 산업의 특성상 기술력과 브랜드 이미지가 정말 중요한데요. 이를 고려할 때 노동자를 적이 아닌 협력 파트너로 받아들이는 전략은 회사 성장에 유리할 수 있습니다. 다만 루시드가 이번 합의를 계기로 노조와의 관계를 어떻게 설정할지가 앞으로의 성공 여부를 결정짓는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 이러한 문제점들을 하나하나 풀어가면서 더 큰 기업으로 성장하기를 바라면서요. 리스크는 하나 해결했다고 봅니다. 편안한 밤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